안녕하세요. 오늘은 기타 wireless 시스템인 넉스 B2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디자인부터 굉장히 프리미엄하죠. 예, 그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면 이렇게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깔끔하죠? 깔끔하고요. 이렇게 제품을 드러내면요. 제품 드러내고 안에 열어보면 내부에 매뉴얼하고 이렇게 매뉴얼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충전 케이블입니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그럼 하나하나 자세히 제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기타 무선 시스템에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6가지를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latency입니다. 반응이 지연되는 현상을 의미하죠. 연주를 했을 때 바로바로 반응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질입니다. 일반 케이블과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신호 간섭 여부입니다. 저희 주변에는 여러 가지 전자기기들이 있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작동되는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연주 가능 시간입니다. 한번 충전으로 몇 시간까지 쓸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연주 가능 거리입니다. 어느 정도 거리까지 정상적으로 연주가 가능한지 밖에 나가서 실제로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브랜드 신뢰도입니다. 제조사가 믿을 만한 업체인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latency입니다. Latency란 반응이 지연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기타를 쳤을 때 소리가 바로바로 나오느냐 아니면 살짝 늦게 나오느냐에 관한 이야기죠. 만약 latency가 심하다면 정상적인 연주가 불가능하겠죠. 이 제품 넉스 B2의 latency는 5ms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MS는 milliseconds를 의미하고요. 그러니까 1초를 1000개로 쪼갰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5ms, 즉 5ms는 0.005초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하면 넉스 B2를 장착한 다음에 기타를 치면 0.005초 안에 앰프에서 소리가 난다는 의미입니다. 사람이 0.005초를 인식할 수가 없겠죠. 즉 latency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드럼에 맞춰서 연주하는 모습을 보면서 latency가 실제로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녹음은 명확한 음질 테스트를 위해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연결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가장 중요한 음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넉스 B2의 음질은 48kHz 32비트 오디오 퀄리티입니다. 음질이 좋다는 CD의 음질이 44.1kHz 16비트라는 걸 감안해 보면 넉스 B2의 음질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바로 이해가 되실 것이라 판단됩니다. 자, 그럼 음질 테스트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케이블과 넉스 B2를 번갈아 가면서 생톤, 그리고 overdrive 톤, heavy한 distortion 톤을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기타 wireless 시스템이라는 것은요, 전파를 서로 주고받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주변 기기에서 발생하는 각종 전파와 혼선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걸 신호 간섭이라고 하고요. 신호 간섭이 심할 경우에 노이즈가 발생해서 정상적인 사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넉스 B2 소개 자료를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넉스 B2는 최신 디지털 무선 방식을 사용하므로 라디오, TV, 휴대폰 등 각종 전파의 간섭을 받지 않고 오디오 신호를 무선으로 안전하고 완벽하게 전달합니다. 이게 정말 사실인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신기 앞에 라디오를 켜놓고 핸드폰도 유튜브를 틀어놓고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넉스 B2 주변에 라디오를 켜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유튜브를 켜놓은 상태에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꼭 살펴봐야 할 포인트는요, 장애물이 있을 때 정상적으로 작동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알아보려면 무선 주파수 대역을 먼저 확인해 봐야 하는데요. 이 넉스 B2는 무선 주파수 대역이 2.4GHz입니다. 좀 어려운 용어가 나왔죠? 저도 너무 어려워서 검색을 해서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보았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GHz, 최대 접속 속도가 다소 느린 대신 장애물의 영향을 덜 받기 때문에 한층 넓은 coverage를 가진다. 거리가 좀 멀어도 도중에 벽이 있더라도 원만하게 작동된다. 5GHz, 속도가 빠른 것이 특징. 다만 장애물에 약하기 때문에 coverage가 상대적으로 좁은 편이며 벽이 많은 공간에서 이용할 경우에는 2.4GHz가 더 나은 속도를 내는 경우가 있다. 합주실이나 공연 현장에는 다양한 장애물들이 있죠. 또 사람들이 다 핸드폰을 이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연히 넉스 B2의 무선 주파수 대역은 2.4GHz인 것입니다. 그럼 실제로 잘 작동되는지, 장애물이나 주변 전파 환경에서 잘 작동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연주 가능 시간이죠. 합주실에서 연주할 때, 무대에서 공연할 때 연주 가능 시간이 짧다면 쓸모없는 장비가 돼버릴 테니까요. 자, 그럼 연주 가능 시간을 좌우하는 핵심인 배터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넉스 B2를 한번 충전하면 약 20시간 정도 가는데요. 그 이유는 연주를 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절전 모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속적으로 연주할 경우에는 6시간까지 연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배터리 소모 속도가 달라지는 것처럼 넉스 B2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니까 넉스 B2의 배터리 성능은 한 70에서 80% 정도만 받아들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배터리 성능은 상당히 타 제품에 비해서 압도적입니다. 동급 제품하고 꼭 배터리 성능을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멀리에서 연주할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죠. 넉스 B2의 연주 가능 거리는 공식적으로 30m입니다. 실제로 정말 30m가 되는지 밖에 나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외에 나왔습니다. 야외에서 넉스 B2를 지금 설치를 했고요. 예, 스마트폰에 연결해서 연주 가능 거리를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제 테스트를 통해서 넉스 B2가 30m 이상의 거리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연주하는 합주실이나 무대가 보통 가로 세로 10m가 되지 않죠. 그리고 계속 저희가 연주할 때는 앰프나 이펙터의 노브를 만져줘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어디 저희가 멀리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30m 정도면 매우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충분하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넉스라는 브랜드는요, 이미 많은 분들이, 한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예, 생소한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넉스라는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 많은 고객을 보유하고 있는 글로벌 음향기기 전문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아마존 쇼핑몰에서 넉스라고 검색하시면 다양한 넉스 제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뮤지션을 위한 전문적인 장비들을 생산하고 있는 업체고요. 대부분의 제품들이 후기나 별점이 매우 긍정적이라는 것을 직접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화면을 보시면 눈치를 채셨겠지만 넉스는 고가의 프리미엄 브랜드는 아니고요. 가격과 성능을 모두 갖춘 가성비 브랜드입니다. 넉스 B2는 글로벌 음향기기 전문 기업의 제품이라는 점 참조하시면 구매하실 때 크게 도움이 되시리라 판단됩니다. 사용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여기 transmitter라고 쓰여 있죠. Transmitter는 기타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여기 리시버라고 되어 있습니다. 리시버는 앰프나 꾹꾹이나 멀티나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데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살짝 돌려주시면 여기 on off 스위치가 보이죠. 여기도 on off 스위치가 동일하게 보입니다. 이 스위치를 ON으로 해주시면 그럼 깜빡깜빡하죠. 예, 깜빡깜빡한 게 멈췄습니다. 지금 페어링이 된 겁니다. 이제 연주를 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넉스 B2는 채널이 4개입니다. 여기 보시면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 4번 채널 이런 의미입니다. 여기도 동일하죠. 그래서 이 transmitter랑 그 리시버의 채널을 같은 번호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채널 변경하는 방법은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자, 지금 페어링이 됐고요. 예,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예, 이렇게 채널 변경 간단하죠. 예, 만약에 뭐 2번 채널 했는데 약간 뭐 혼선이 있다 그러면 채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채널이 4개니까 한 공간에서 4대의 기타를 무선으로 연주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 확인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켜시면 불이 3개 켜졌죠? 잠깐 다시 해볼게요. 불이 3개 켜지고, 여기도 불이 3개 켜집니다. 3개 켜진다는 얘기는 배터리가 75% 이상 남아있다는 의미입니다. 예, 배터리 체크가 바로바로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넉스 B2가 기본 제공하는 케이블입니다. 예, 여기는 USB 잭이고요. 예, 또 충전 잭이 끝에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리시버에 꽂아 주시고요. 이렇게 꽂아 주시고 있고, 다음에 동시에 transmitter도 꽂아 주셔서 이렇게 동시에 이렇게 한꺼번에 동시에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공연장이나 합주실에는요, 이러한 휴대용 충전지를 가지고 다니시면, 휴대용 배터리를 가지고 다니시면 바로바로 편리하게 한 번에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품 사용을 다 한 다음에 보관을 하셔야겠죠. 보관을 하실 때는 이렇게 접으시고요. 여기도 접으시고, 다음에 따로따로 보관하다가 하나를 잃어버리면 낭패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끝에 보면 이렇게 서로 낄 수 있도록 홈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딸깍 하면서 그럼 같이 이렇게 붙습니다. 같이 붙어서 같이 이렇게 결합이 돼서 같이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나를 잃어버리는 그런 또 낭패를 좀 줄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서로 이렇게 자꾸 비비다 보면 여기 스크래치가 나잖아요. 그 스크래치 나지 않게 이렇게 고무 재질로 배려가 되어 있습니다. 참 친절하죠? 앞서 보여드렸던 제품 박스입니다. 근데 이 제품 박스가 굉장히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버리지 마시고 제품 휴대용 박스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이렇게 제품을 담아 놓고 휴대하실 때 제품이 뭐 파손되거나 기스가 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보관하셔서 휴대하고 다니시면 참 편리하겠죠? 제품의 잭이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어떤 기타 기종에 뭐 장착을 해도, 이렇게 장착을 해도 이렇게 접어서 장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접히지 않는다면, 이렇게 돼 있다면은 저희가 연주하면서 여기저기 부딪혀 가지고 파손될 수 있겠죠. 그런데 넉스 B2는 이렇게 조정이 되기 때문에 파손의 염려가 적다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실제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과격하게 움직이면서 연주하는 분이시라면 이렇게 접어둔 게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묵직하게 움직인데도 불구하고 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격하게 연주하는 스타일이시라고 한다면 이렇게 접은 다음에 뭐 테이프 같은 걸로 살짝 붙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넉스 B2는 성능과 가격을 모두 잡은 가성비 제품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에는 5만원 내외의 저가 제품, 그리고 10만원대 초반 제품, 그리고 20만원대 내외의 제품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넉스 B2는 10만원대 초반 제품인데요. 20만원 내외의 가격 제품과 거의 성능 면에서, 기타 뭐 기능 면에서 전혀 뭐 밀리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타 제품에 대해서 뭐 이러쿵 저러쿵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예, 그렇더라도 타 제품의 기능과 가격을 넉스 B2와 꼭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야, 이 넉스 B2가 짱이구나 라고 바로 확신을 가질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뭐 사람들이 많이 비싸다고 비싼 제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고급 케이블이 뭐 하나 사려면 보통 5, 6만 원 하잖아요, 하나에. 그러면은 케이블을 보통은 뭐 두 개는 사야 되잖아요. 두 개 사면은 거의 두 개 가격이 이 넉스 제품과 비슷합니다. 예. 뭐 굳이 이제 시대도 바뀌었고 21세기인데 케이블로 고생하지 마시고요. 예. 넉스 B2와 함께 무선의 자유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넉스 B2는 passive 픽업 제품입니다. Active 픽업 제품에 사용할 경우에는 잡음이 지직하고 잡음이 나거나 아니면 소리가 아예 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이 점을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Passive 픽업과 active 픽업 구분이 힘드시죠? 예, 구분 방법은 간단합니다. Passive 픽업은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는 픽업이고요. Active 픽업은 배터리를 사용하는 픽업입니다. 결론적으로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는 픽업이 장착된 기타에만 넉스 B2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active 프리앰프가 내장된 베이스도 작동이 안 되니까 구매 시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요, 아마추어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유튜브에서 샤이보이 웹송, 샤이보이 웹송이라고 검색하시면 제 음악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넉스 B2와 함께 즐거운 연주 생활, 음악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